소년이 갑자기 코피가 터지더니 책 위로 뚝뚝 떨어졌습니다. 소년은 급하게 손을 씻어냈죠. 소년은 왠지 모를 불길한 예감을 느꼈습니다. 바로 그 순간 갑자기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러자 두 명의 학교 불량배가 문을 발로 차며 들이닥쳤습니다. 그들은 소년을 강제로 끌어내더니 신발 속에 있던 동전까지 빼앗아갔습니다. 소년은 필사적으로 복도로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불량배가 곧바로 페인트를 뿌려버렸죠. 소년은 그대로 땅에 넘어져 버렸습니다. 불량배는 소년을 발로 짓밟았습니다. 알고 보니 이 소년은 태어날 때부터 몸이 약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옥 같은 학교 생활에서 벗어나기 위해 소년은 거울 앞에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나를 아무도 보지 못하게 해줘. 그러자 다음날 아침 믿기 힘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양치를 하던 소년은 거울 속에서 자기 모습이 사라진 걸 보고 깜짝 놀랐죠. 소년은 시험 삼아 목욕 가운을 벗어버렸습니다. 마침 엄마가 방에 들어왔지만 눈앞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소년은 소리를 낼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종이에 글을 써서 이미 학교에 갔다고 엄마에게 알렸습니다. 비밀이 들키지 않게 하기 위해 소년은 온몸을 가리고 학교로 향했습니다. 그는 자기 손이 투명하게 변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괴롭히던 불량배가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소년은 마침내 복수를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옷을 모두 벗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불량배가 가지고 있던 장난감 총을 집어들더니 수업 중인 선생님에게 겨누었습니다. 잠시 후 소년은 그 장난감 총을 다시 던져버렸습니다. 선생님은 깜짝 놀라 소리를 지르며 화를 냈습니다. 불량배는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불량배는 아버지에게 끌려나가고 말았죠. 하지만 소년의 복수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또 다른 불량배를 찾아냈습니다. 그 불량배가 경기에서 공을 서브하려는 순간 소년은 그를 살짝 밀어버렸습니다. 결국 불량배는 시합에서 패배했습니다. 코치의 호된 꾸중을 들은 불량배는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제야 소년은 속이 시원해졌습니다. 그는 그 힘을 계속 사용했습니다. 이번에는 시험지 보관실에 몰래 숨어들었죠. 소년은 자기 시험지를 꺼내고 답안지 책까지 손에 넣었습니다. 그는 모든 답을 빼곡히 베꼈었습니다. 엄마가 성적표를 본 순간 믿기 힘들다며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새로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소년은 자신이 좋아하는 소녀가 납치되는 것을 직접 보게 된 겁니다. 그는 있는 힘껏 달려가 납치범을 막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실패하고 말았죠. 좌절한 소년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스파이더맨 코스튬을 꺼내 입었습니다. 이번만큼은 진짜 슈퍼히어로가 되기로 한 것입니다. 그는 곧장 납치범의 아지트로 잠입했습니다. 소년은 투명한 힘을 이용해 경비들을 하나씩 쓰러뜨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납치된 소녀를 찾아냈습니다. 치열한 싸움 끝에 소년은 결국 그녀를 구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이제 그는 도시의 영웅이 되었을 뿐 아니라 사랑까지 손에 넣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이런 일이 진짜로 생긴다면 여러분은 어떤 초능력을 가장 갖고 싶으신가요?